이게 마지막이에요.
외심, 내심, 무게중심, 특강. 특강이에요. 어, 중요한 게 이때 아니면 또 볼 일이 없어서 중요한 것만, 핵심적인 것들만 좀 잡아갖고 하겠다고. 외심은요, 뭐가 떠올라야 돼? 아, 외접원. 하품을 해? 외접원, 외접원. 삼각형에 외접하고 있다고, 외접. 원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럼 삼각형을 대충 이렇게 그릴게요. 정사각형은 아니고요. 대충 막 그려도 관계없어요. 다만 외심은 O라고 쓰거든요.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고요. 특징들만 쭉 적어볼게요. 너 서서 들어. 승보랑 일어나는 거랑 별 차이 없잖아. 빨리 앉아서. 봐봐. 자, 어, 어, 잠 깼어? 아, 어, 알아들었어? 아, 저 졸 줄 알았지, 미안. 어, 못 자고 한 마리 잠 깨라. 자, 원의 반지름으로요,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아요. 이게 같아요. 그러다 보니 O, A, B, O, B, C, O, C, A, O가 모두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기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같은 거, 이렇게. 이해하시죠? 무슨 말인지. 네. 중요하죠. 지금 이게, 이게 핵심적인 것만 적고 있는 거예요. 핵심적인 거. 따라서 각 비오씨는요. 이것도 이게, 이게 좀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의미 있는 것만 적을게요. 의미 있는 것만. 각 비오씨는 각 A의 두 배예요. 그죠? 각 A의 두 배다. 원주각 중심각이라고 하죠. 증명 과정은 안 할게요. 중이 때 한 건데, 중이 때 한 거예요, 사실은. 두 번째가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더하기 X는 당연히 구십 도일 수밖에 없고요. 이해 가시나요? 왜 콧구멍을 벌렁거리지?
알았어.
아, 너무 정확하죠. 더 이상 알, 뭐 알 수, 뭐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 삼각형들이 이등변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파생하는 겁니다. 중요해요, 외심. 어. 네, 뭐 별거 없고요. 내심 해볼게요, 내심. 내심인데 똑같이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내심은 이너 I로 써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죠. D, D에 들었을까요? 어, 관계없고. 이게 직각이에요. 원하고 어떤 이거 직선인 거잖아, 그지? 접하고 있으면은 언제나 직각이에요. 원의 중점과 우리 이거 이제 접선이라고 하거든? 원의 에이비가 접해 있는 거고 원의 비씨가 접해 있는 거고 원의 에이씨가 접해 있는 거잖아. 접선이라고 한단 말이야. 선으로 바라본다면 언제나 직각이에요. 이거까지 증명 못해요. 지금 중삼 때 다 한 거라서 어, 적당선에서 끊을게요, 내가. 그럼 얘 어떻게 합동이냐면 여기다가 연장선 이렇게 그으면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고 하죠. 거리 같고요.
구십, 구십이고요. 공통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알에이치에스. 거리가 돼. 그래서 이 각이 같을 수밖에 없죠. 합동이라고. 집중 안 해, 지금?
아니, 알고 있어요.
오, 합동이다. 너 금방 갑자기 뒤지구나. 너 빨리 해야지. 너 갈 거 아니야.
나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합동이고요. 이렇게 합동이고, 이렇게 합동이에요. 알겠습니까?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얘랑 얘라면서 뭐까지 지금 설명하고 싶은 거냐면은 외심 내심이지만 중삼 때 배웠던 게 원이잖아. 지금 외, 외접원 내접원이잖아. 그지? 원의 성질까지 지금 같이 설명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어, 예림아. 어. 이런 특징이 있어요. A에서부터 접점이라고 하죠. 그죠? 원, A를 기준으로 바라보는 원 밖에 한 점이 있는 거잖아. 그지? 이르는 거리가 언제나 같아요. 이 거리가. 원 바깥에 있는 B를, B를 바라봤을 때 원의 바깥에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 B에 대해서 E랑 F가 접점이 되거든? 이 거리가 언제나 같다고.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합동인 거야, 사실은. 합동이라며. 같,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얘랑 마찬가지로 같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이런 것도 좀 하나 알아두시고. 됐습니까? 됐죠? 자, 봐봐요. 반지름 R입니다. 내가 이만큼을 X, 이만큼을 Y, 이 길이를 Z라고 하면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요. 이것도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분의 일 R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돼요. 볼래요? 이분의 일 R 곱하기 X, 이분의 일 R 곱하기 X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죠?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R이 높이가 돼서 그래요. 그죠? 직각이니까. 지금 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어, 이해갑니까? 이분의 일 R 곱하기 X 유삼각형 넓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분의 일 R 곱하기 Y 유삼각형 얘기하는 거죠. 이분의 일 R 곱하기 Z 유삼각형 넓이 거죠. 더하면은 삼각형 에이비씨. 내심에 굉장히 중요한 성질. 됐습니까? 그 다음 마지막 라스트. 이 정도에서 끊을게요. 뭐 증명, 아, 이거, 아니, 여기서 끊을게요. 요거 하나만 더 설명할까? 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긴 한데. 아까 내가 이거 언급한 것처럼 각 비오씨, 각 비오씨는요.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아는 사람! 또 들어봐.
구십 도 플러스 각 A 이분의 각이요.
정답. 이렇게 돼요. 알아두세요. 증명은 못 해드린다고 지금 시간 관계상. 아시겠죠? 어. 이건 원주각에 의해서 두 배라고 지금 여기, 여기랑 여기를 본 건데, 아까 얘는 알고 계셔야 돼요. 내심 있게 이렇게 된다는 거. 그냥 대망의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왔던 무게중심이다.
좀 자세하게 몇 개 좀 할게요. 에이비의 중점을 연결하고요. 비씨의 중점을 연결하고요. 씨에이의 중점을 연결합니다. 어. 각각의 음, 나 지금 책이 없는 것도 같이 하고 있어요. 알아두셔야 돼요. 물론 얘를 무게중심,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다 G라고 얘기하는데 음, 늘 언제나 여기가 다 이 대 일인 건 알죠? 가장 핵심적인 게 이거니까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됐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각각의 요 삼각형 하나가, 각각의 삼각형이 지금 긋고 있는 이 삼각형들이 넓이가 모두 다 똑같아요. 넓이가 모두 다 똑같아요. 음. 아시죠? 무슨 말인지. 요 쪼가리 하나가, 요 쪼가리 하나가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의 육분의 일이라고. 음, 요 하나가. 됐습니까? 네. 그럼 따라서 얘는요? 전체의 삼분의 일이겠죠. 왜 그런지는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엄청나게 많이 풀었어요. 이 대 일이라서 그래요. 다. 연장선을 그은 거라서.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음. 요점좌표 구하는 걸 할 겁니다. 잘 알아두세요. 몇 대 몇이라고요? 이 대 일 까먹지 마세요. 무게중심 구하는 거 이 대 일 까먹으면 안 됩니다. 음, 자세한 건 나중에 뒤쪽에 또 무게중심에 대해서 나오니까 나중에 할게요. 일단 십육 쪽까지 빨리 한번 풀어봐 주세요. 시작.